배방 뉴스 6월 29일 오늘의 날씨 흐림입니다. 네, 충남은 비가 예보되고 있으니까요. 혹시 모르니까 우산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는 현재는 최고 좋음 상태입니다. 하지만 점심때부터 나쁨이 예보되어 있으니 마스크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네, 아산을 디자인하라. 한국예총 아산지회는 지난 27일 수요일날 오후 5시 아산시 청소년 교육문화센터 스마트홀에서 선택 2018 아산을 디자인하라를 개최하였다. 이날 아산예총 김원근 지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일, 엽, 폐모, 불견, 태산 하나 입이 눈을 가리면 태산도 못 본다며 시장을 비롯 시도의원님 주변에 나뭇잎 같은 사람이 없기를 바란다며 당선인 모두에게 축하와 아울러 육안이 아닌 해안의 정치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아주 정치적 발언이시네요. 또한 지회장을 비롯 8개 지부장들은 아산의 문화예술의 발전을 위해 우리의 바람을 다음과 같이 전했다. 지방선거로 당선된 아산지역의 새 일꾼은 응답하라. 아산지역의 전통예술을 보존화하고 발굴하여 문화융성의 시대를 보장하라. 아산지역의 예술인들의 지위를 보장하고 예술활동 무대를 넓혀 전시 공연의 기회를 보장하라. 아산문화예술회관 건립을 조속히 진행하라. 이번 행사는 국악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내빈 소개, 아산시의원 당선인 인사, 지회자 인사, 특별공연, 만찬 순으로 진행되었다. 네, 이 아산시도 이 문화예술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새로운 시장님께서 이 아산 시민들의 문화생활에 더 높게, 그 다음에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시가 될 수 있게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배방 뉴스 여기까지입니다.